세계적인 골프 교습가 2명의 제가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전수를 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데이비드 리드베터라는 골프 교습가입니다. A스윙의 창시자고 리디아고의 코치예요. 우리 몸은 강아지의 몸통이고 이 클럽을 잡고 있는 어깨부터 저 헤드까지는 강아지의 꼬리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몸을 이렇게 잘 쓰는 힘만으로도 피니시까지 그냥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아예 백스윙이 없이도 그 힘을 이해하면 피니시까지 자연스럽게 갈 수가 있어요. 백스윙을 전혀 하지 않고 몸이 저쪽 반대편과 지면의 힘, 내 몸이 가진 힘만으로 자, 공을 치면서 피니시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. 이 드릴은 내가 백스윙으로 만드는 힘이 아닌 저쪽 반대편과 지면과 내 몸이 가지는 힘, 그리고 리듬과 템포를 정말 이해하는데 정말 도움을 줄 수가 있고, 거기에 이게 숙달이 되면 몸을 이용해서 내가 꼬리를 정말 잘 쓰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마이크 벤더의 얘기를 해볼게요. 마이크 벤더가 타이거 우즈를 가리키는데 무언가를 이렇게 고치기 위해서 가르쳐 줬더니 그걸 정복하기 위해 하루에 그 세계 랭킹 1위 골퍼가 수천 개를 공을 치더랍니다. 그러면서 안 돼서 클럽을 땅바닥에 팍 내려치면서 승질을 내고 또 다시 다음날 수천 개를 치고 그렇게 했대요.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드릴을 알면 이렇게 몇 번 해보고 에이, 나하고는 안 맞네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, 지금 제가 가르쳐준 이렇게 백스윙이 없이 공을 딱 치고 피니시까지 가는 연습. 이 연습은 스윙 밸런스와 템포, 그리고 저쪽 반대편과 지면과 내 몸이 가지고 있는 유연성과 힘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. 자, 꾸준하게 연습하세요.